안녕하세요. 네일마르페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고객님의 발은 피부 무좀 스케일링 영상이에요. 30대 여성 고객님이시고 무좀을 오랫동안, 나이에 비해서 오랫동안, 발바닥 보면은 지금 이제 점점점점 이제 조금 어둡고 한 부분들은 이제 수포가 왔다 갔다 한 자국들이고, 지금 보이시는 거는 지간형 무좀이에요. 발가락 사이. 지금 보시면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까 사진에, 맨 처음 사진에는 보였었는데 그 뒷부분이거든요. 깊이 이제 굳은 살이 이제 깊이 좀 찢어져 있죠. 그런 분들은 이제 매우 아프시죠. 우리나라만 그런 건가요? 다른 나라도 그럴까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보통 피부 무좀이네요 하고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이렇게 오랫동안 무좀을 앓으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거의 한 60, 70% 고객님들께서는 아유, 그러겠죠, 피부도 있겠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으시죠. 근데 보통은 이제 껄껄 웃으시면서 나는 그냥 굳은 살인 줄만 알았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고객님들이 이제 더러 있으시거든요. 근데 물론 아주 두꺼운 굳은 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러니까 내 무게, 몸무게, 무게로 인해서 이제 딱딱한 신발을 신었을 경우에, 그리고 이제 발의 이제 모양에 따라서 이제 뼈가 저희가 어디가 조금 도드라지게 다른 사람들보다 어느 부위가 좀 튀어나온 부분이 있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제 거기에 반복해서 우리가 아무리 갈아내고 손톱깎이로 깎아내고 이렇게 해도 계속해서 그 자리가 두껍게 앉게 되잖아요. 굳은 살이 계속해서 자리를 잡게 되죠. 그래서 깎아내도 소용이 없다, 잘라내도 소용이 없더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네, 맞아요. 계속해서 관리해 주시는 것밖에는 없고, 이제 조금 더 부드럽게 관리해 주셔야 되고, 그거는 내 발의 모양을 변화시키지 않는 이상은 거의 이제 계속해서 굳은 살이 생겨요. 계속해서 마찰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제 지금처럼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냥 두꺼운 굳은 살이 딱 이렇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뒤꿈치 부분이 계속해서 이제 걷는 보행의 그 습관에도 이 굳은 살이 어디에 생기는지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그것도 물론 내 발 모양에 따라서 틀리지만, 예를 들자면 내 발 모양이 이렇게 생겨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이제 약간 우리 등이 거북이 등처럼 거북이 목처럼 뭐 이렇게 휘었다고 얘기하죠. 그런 분들은 조금 이렇게 앞으로 쏠린 걸음을 많이 걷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앞쪽에 굳은 살이 많이 생기죠. 그리고 이제 뒤쪽에 힘을 실는, 원래는 걸음이 정상적인 걸음은 약간 뒤쪽에 실린다고 해요, 무게가. 그런데 이제 유독 특이하게 평평한 이제 낮은 신발을 신어도 이렇게 왠지 약간 까친 발을 들은 것처럼 이렇게 그렇게 이제 앞쪽으로 나는 평평하게 그냥 평범하게 잘 걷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걸음걸이가 그렇게 보행 습관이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앞쪽에 굳은 살이 많이 있어요. 이 고객님께서는 굳은 살도 굉장히 이제 두껍게 있었지만 이제 보이다시피 굳은 살이 뿐만 아니고 굳은 살이 이렇게 뭐랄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 그 지문처럼 그 사이사이가 다 이렇게 찢어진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죠. 여성 고객님들은 아이 육아와 출산과 이런 그 가정 일을 반복을 하게 되면서 사실은 자기 관리를 잘 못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양말 신고 가리고 이제 바쁘고 이제 그러니까 나를 돌볼 시간이 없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무좀도 방치가 됐고, 그다음에 이제 굳은 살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관리를 받는 시간이 이제 뭐 관리자도 어렵고 이제 고객님들도 이제 지치고 하죠. 뭐냐면 굳은 살이 두껍게 있으면 그냥 저희 입장에서도 뭐 거침없이 그냥 갈아내면 돼요. 그런데 근데 또 제 영상이 또 되게 거침없이 갈아내는 것처럼 보이네요. 되게 조심하는 건데 이게 빨리 돌리다 보니까. <laughs> 근데 되게 이렇게 사이사이가 짝짝짝짝짝 갈라진 경우는요, 저희가 관리하기가 힘든 이유가 이 비트가 회전력이 굉장히 빠르잖아요. 타다다닥 하면서 걸리면서 이렇게 찢어지게 돼요. 그래서 그 각도가 굉장히 중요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이제 그냥 주무시는 게 좋아요. <laughs> 막 움직이지 않도록. 근데 또 엊그저께 관리했던 고객님은 주무시더라고요. 주무시는데 그 수면하면서 이렇게 발을 버들쩍 버들쩍 올리시는 분들이 정말 간혹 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위험한 경우가 몇 번 있었는데, 아무튼 뭐 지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지간형 무좀도 있죠. 발바닥 무좀도 있죠. 굳은 살도 있죠. 정말 발이 필요했을 거예요. 근데 왜 피부 스케일링을 하느냐? 저게 일시적으로 저렇게 깎아낸다고 해서 갈아낸다고 해서 굳은 살이 발뒤꿈치 맨날 계속 생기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저부터도 <laughs> 사실은 그렇거든요. 뭐냐면 발뒤꿈치를 밀어준 날은 굉장히 촉촉하게 잘 발라주죠. 그리고 이틀 3일까지도 좀 발라요. 근데 계속해서 잘 바르지 않죠. 저만 그런가요? 크림이 이제 바닥에 묻는 게 찝찝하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귀찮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잘 안 바르게 되죠. 그래서 항상 촉촉하게 관리를 해주시지 않으니까. 근데 이렇게 문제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요, 한번 이렇게 싹 제거를 한 다음에 약도 바르고 수분 크림도 바르고 했을 때 그게 투과가 되는 거고 효과를 보는 것이지, 사실은 저희가 앰플 같은 거나 뭐 이런 거를 바를 때도 그냥 정말 저희 얼굴도 그렇게 뭐 이렇게 심하게 각질만 살짝쿵 있는 거지 이렇게 굳은 살이 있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먼저 제거를 해준 다음에 이제 발랐을 때 효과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자, 이상 네일마르페였습니다. 감사합니다.